안녕하세요, 미진이에요. 오늘은 이 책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바로 나는 예쁘지 않습니다. 뷰티 유튜버가 지은 책입니다. 이름은 베리나예요. 저도 그 베리나 유튜브를 예전에 봤었거든요. 무려 조회수가 총 오백만 회예요. 오백 회가 아니고 오백만 회. 네, 제가 그 영상을 봤었는데 탈코르셋 선언을 하더라고요. 되게 인상이 깊었어요. 이제 그분이 책을 지었다고 해서 바로 사서 읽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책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리뷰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 책을 열면은 이렇게 유튜브 형식으로 나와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 책에서는 베리나가 자기가 어떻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자기가 어릴 적에 겪었던 왕따 경험, 괴롭힘 그런 것들을 얘기해주고, 뚱뚱하고 못생긴 사람들이 세상에서 겪는 일들을 얘기를 해주는데요. 어떤 일을 겪느냐면은 불친절하고 인신공격을 서슴지 않고 혐오한다고 얘기를 하네요. 그리고 비웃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 뷰티 유튜버가 어떻게 해서 탈코르셋을 관심을 가지게 됐는지도 얘기를 해줘요. 어, 이제 저는 인상 깊었던 거를 이야기를 하자면은, 뷰티 유튜버를 하면서 자기가 점점 예쁘다는 댓글들을 받고 기분이 좋아서 점점 화장품을 더 돈을 더 쓰게 되고 더 행복해야 되는데 행복하지 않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책에서 이런 내용이 있어요. 여자는 아름다워야 한다는 생각을 기반으로 하는 메이크업은 자신의 자존감을 갉아먹고 스스로를 점점 불행하게 만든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런 내용도 있어요. 여자의 외모는 권력이다. 그것도 한 찰나의 그런 순간일 뿐이라고, 조금이라도 못생겨지면 그 권력이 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는 외모는 칭찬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상대가 뭘 할 수 있는 사람인지, 뭘 이뤄낼 사람인지를 보고 그 가능성에 박수를 보내자. 아니, 그것도 굳이 칭찬할 필요는 없다. 있는 그대로 믿고 지켜봐주자. 그거면 충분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제가 여기에 딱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제 저한테 예쁘다는 댓글을 종종 달아주잖아요. 어, 사실 저는 예쁘다는 댓글을 받아도 괜찮아요. 어, 그래도 이제 이왕이면 영상에 관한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뷰티 유튜버가 이제 탈코르셋 선언을 했잖아요. 아예 메이크업 영상을 올리지 않겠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화장하지 않고 초커즈로 딸, 자르는 거는 하나의 수단이라고 얘기를 해요. 사실 저도 탈코르셋에 관심 있고 페미니즘에도 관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가끔 화장을 안 하고 민낯으로 영상을 찍기도 하고, 저는 노브라에도 관심이 있어요. 어, 저는 앞으로 탈코르셋이나 페미니즘에 더 많이 확산되어서 많은 여자들이 브라를 하는 것과 화장을 하는 것, 그리고 자기 몸매에 대한 좀 더 자유로워졌으면 좋겠어요. 암묵적인 요구로 인해서 화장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자기가 선택을 하는 거죠. 네, 그런 시대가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 책은 이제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그림이 있고 이제 글도 되게 어렵지 않게 풀어서 잘 써져 있으니까 혹시 페미니즘이나 탈코르셋에 관심 있으시다면은 이 책을 읽어보는 걸 강추해요. 이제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들도 어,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 이제 이게 읽기가 편해서 누구나 다 읽기 수월한 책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